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신풍제약 장 마감이 되었고요. 다가오는 6월 18일 수요일 대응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화요일의 움직임을 살펴보시게 되면 12.76% 12,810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우선은 여기에 대한 재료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미리 드렸죠. 피라맥스 코로나 관련 유럽 특허가 취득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항상 선반영이 되는 자리에서 준비를 하실 수가 있었더라면 이러한 정보를 미리 기사가 확인되기 전에 정보를 바탕으로 내가 저점 매수를 하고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이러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었더라면 신풍제약 엄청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러면 그러한 정보에 대해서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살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제 영상은 항상 우리 신풍제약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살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집중 있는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겠죠. 여러분들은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6월 17일 화요일 날 오후 10시 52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매일 두 글자 남겨주셨습니다. 6월 18일 정확하게 여러분들 수요일이죠. 제가 아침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일신바이오 068330 매수타점 1720원에 매도 2050원에 1차 20% 익절하시고 부분 익절로 추가 타점 문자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상한가 자리만 세 번의 구간에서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죠. 바이오 장비 관련 유명 제약회사와 단독 계약을 가지고 있는 완벽한 자리의 상승 모멘텀. 지금 우리 일신바이오 살펴보시기 전에 빠르게 코스피 지수 지금 2940선까지 굉장히 좋은 흐름, 오늘 조금 음봉의 모습을 보고 있지만 중동에 대한 이 전쟁 지정학적 리스크를 감안하더라도 엄청나게 상승의 장이 열려 있죠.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종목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우리 일신바이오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6월 17일 수요일 아침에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면서 오늘 25%까지 항상 우리는 꾸준하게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기 때문에 20% 부분 익절 정확하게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죠. 추천 이유와 그 과정, 그리고 이미 이런 자리 상한가 자리에서 지금 일신바이오만 제가 세 번의 타점에 대해서 꾸준하게 매일 급등 상승 모멘텀 단기 수익 추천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수익 나실 수 있는 방법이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 이렇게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아침 장 시작 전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지금 한 1000여 분 가까이 김선재의 주식연구소와 같이 함께 매일 이 종목명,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우리가 항상 안전하게 수익을 만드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 안 보내주셔도 매일 꾸준히 받으시는 대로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피 시장이, 국내 주식 시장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을 때 경제자산 꼭 마련하시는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일매일 체크하시다가 내 생각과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매수의 버튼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누르시는 거 알고 계시겠죠? 010-7671-1651 이렇게 부담 없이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고 부담 없이 살펴보시다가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신풍제약 거래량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상한가가 나오면서 약 500만 주가 나왔고 이 거래일 동안 거의 800만 주, 730만 주 정도가 나왔는데 지금 올라가는 빌드업 과정에서 거래량이 실려 있다? 자, 외인의 수급을 한번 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신풍제약의 외인의 보유 비중이 약 5%까지 굉장히 좀 높은 과정에 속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코로나 관련된 부분이 지금 중국에서도 계속해서 나파 바이러스로 치사율이 75%라는 기사 내용도 쏟아져 나왔죠. 우리가 준비를 분명히 해야 되는 과정이에요. 근데 자 보세요. 외인이 차익 실현이 이거 물량이 엄청 빠졌네. 왜 빠지는 거 고스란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담고 있는데 이미 이런 제약 바이오주는 이러한 횡보 하방 압력에 대해 있을 때 이탈을 하지 않고 홀딩을 했던 걸 요 구간 요 구간 계속해서 차익 실현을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고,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가 형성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이 좀 뒤늦게 들어오고 뒤늦게, 그리고 뭐 전고점부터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셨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작년 하반기였기 때문에 지금 여기 떨어질 때 이탈 안 하고 쭉 홀딩하면서 지금 구간까지 버티신 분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중요한 부분은 제가 요 차익 실현이 나왔을 때 일별 주가가 중요한데 지금 외인이 그렇게 빼름에도 불구하고 보유 비중이 4.91%로 이렇게 물량을 뺐는데 무슨 얘기냐? 큰 자금들은 빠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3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3000만 원에서 계속해서 기관에서 사고 팔고 개인 투자자분들 차익 실현 눈치 작전 시작이 됐죠. 자, 보세요. 5억대, 5억 포함해가지고 여러분들 여기 5억 초과는 포함도 아니죠. 6억, 10억, 20억, 30억 큰 손들은 꿈쩍도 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신풍제약 저거 특허 관련돼 가지고 재료가 폭발적으로 뒷받침이 돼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죠. 여러분들 분명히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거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은 외인의 뭐 신한투자증권 뭐 매수 매도를 꾸준하게 반복하고 한국투자증권 역시 마찬가지겠죠. 이러한 내용들이 바탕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실제로 1분기 제가 보고서 발송해 드렸던 구간에 선반영이 되는 과정, 올라갔던 자리들이 하방 압력에 대해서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목적, 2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를 발송을 해드리면서 타점에 대한 준비를 하셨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제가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신풍제약 이렇게 소통하면서 설명드리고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이전에는 제가 증권맨 출신의 7년차 교육실장으로 퇴사를 하고 땡땡증권만에서 근무했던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7개의 이 증권회사에서 나오는 자료를 제가 서칭을 해가지고 모든 데이터를 날짜, 일정, 수급, 외인, 기관, 이 과정이 이거는 다 선반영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과정이 도래하는 시점 그리고 결과물이 도래하는 시점이 2분기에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고, 그런데 나는 좀 지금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언제 매도를 하면서 언제 마냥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기준 자리와 목표 가격 설정해드렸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 두 장의 페이지가 여러분들 계좌 운용하시는 이 매수 매도의 버튼은 결국은 직접 누르시는 거잖아요. 제가 아무리 강요를 해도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과 확실한 결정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가이드라인 역할이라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꼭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뭐 증권회사에서 근무할 때 뭐 강남의 큰손들은 뭐 연간 뭐 수천만 원씩 이런 데이터 값을 지불하고 끊임없이 보고서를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100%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무료로 요 두 장의 페이지만 준비해 보시더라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편하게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수익과 연결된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어떠한 분들이 신풍제약 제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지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깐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 전문가들이 어떠한 데이터를 준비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구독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문자 제가 자동 설정해놨기 때문에 분 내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혼자만 보실 수 있도록 발송이 됩니다. 거기에 24시간 언제든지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시간 구애받지 않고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의 정보 정도는, 그리고 소중한 자산 계좌 운용에 대한 방법 정도는 꼭 알고 가셔야 되겠죠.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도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활동하면서 나중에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마 여기는 이제 떨어지는 차익 실현이 나올 때 돌파 시점에는 저항이 걸려요. 근데 워낙에 재료가 좋다 보니까 돌파를 해주는 매물대 소화 구간이 없었고, 떨어질 때 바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고 이 라인에 맞춰서 올라가는 자리에 호재 이슈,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예요. 이미 전고점 돌파 시그널은 몇 거래일 남지 않은 자리에서 목표 가격이 꾸준하게 나와 있습니다. 꼭 자료 확인해 보시고요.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신풍제약 주주님들 지금 촬영하는 이 시간에도 한 200여 분 가까이 이렇게 같이 실시간 브리핑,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하는 각종 테마의 이슈, 지금 전쟁이 중동 전쟁이 발발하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생겼음에도 상승하는 종목들, 요걸로 그냥 몇 개 딱 픽해갖고 상한가 몇 개만 맞춰도 엄청난 수익이 발생돼요. 그게 바로 정보 싸움이라는 거겠죠. 절대 놓치면 안 되고, 여러분들 제 화면 시청하시는 내용분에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무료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이 또한 무료 정보 여러분들 영상에 미처 다 담지 못하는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지금 모든 이평선의 돌파 시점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측은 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죠. 신풍제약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